모자가 있나요?
사람들의 첫 번째 반응. 어우, 깜짝이야!
모자를 갖고 계신가요?
대체 모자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?
뭘 쓰고 싶은지 몰라 따라 쓰는 것 말고 내가 좋아 쓰는 모자. 손가락질 받을까 안 된다고 할까봐 겁이나 쓰지 못한 모자 만드는 사람들이 편하게 위한 모자 말고 내가 쓰고 싶은 나를 위한 모자가 있나요?
두 번째 반응. 아, 얼마나 대단한 모자를 만드는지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겠어. 이어지는 세 번째 반응. 아니, 모자 가게에 모자가 하나도 없잖아.
재미있던 일, 의미 있는 순간이 다른데 어떻게 같은 모자에 담죠?
어떡해?
기억하고 싶고 기억되고 싶은 내가 다른데 어떻게 그걸 미리 진열해?
어떡해? 그럼 내 모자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
원하는 모자가 있나요? 최고의 전문가들이 만들어 드립니다. 지금 바로.
사람들의 반응 최악이었어. 최악! 지금 장난해? 하! 저런 어린 놈한테 속다니. 그때 무리 속에 있던 한 여인이 나와 말을 했어.
기억을 잃어가는 남편의 바이레질이 그이가 잊지 않도록 새겨넣고 싶어. 이것도 모자가 될 수 있나? 내가 써도 될까? 미쳤다고 하면 어쩌지? 걱정 마요. 여기에 있는 건 모든 모자가 될 수 있다는 상상, 그걸 써도 된다는 용기, 서로의 모자가 함께할 자유.
예!
드디어 우리의 첫 번째 모자, 사라지지 않는 추억의 맛이 완성됐어. 사람들의 반응, 어우. 이때 죽은 할멈의 앞치마도 모자가 될 수 있나요?
뭘 쓰고 싶은지 몰라 따라 쓸 필요 없어.
짝사랑 그녀에게 내 마음을 전해주고 싶어.
손가락질 받을까 먼저 안 된다고 하지 마.
세탁 공장을 벗어나 마음껏 춤을 출 그날을 쓸 모자.
만드는 사람이 편한 거 말고
엄마가 쉴 수 있게 깨진 시계를 모자에 달아 엄마의 시간을 멈출래.
네가 쓰고 싶은 너를 위한 모자를 만들어. 이것도 모자가 될 수 있나? 내가 써도 될까? 미쳤다고 하면 어쩌지 생각 말고 여기에 있는 건 모든 모자가 될 수 있단 상상, 그걸 써도 된단 용기. 서로의 모자가 함께할 자유. 이상하면 어때? 그건 누가 판단해. 내가 쓰고 싶은데. 저 주문하신 모자 나왔습니다. 여기에 있는 건 모든 모자가 될 수 있단 상상, 그걸 써도 된단 용기. 누가 뭐래도 네가 원한다면 이곳에서 써도 돼. 이곳에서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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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쓸 수 있어.
사람들의 추억과 희망을 담은 노아의 모자는 입소문을 타고 가게 되는 사람들로 미어 터졌어. 주변 노숙자들부터 귀족 처제들, 심지어 올랄라 외국인들까지. 왜냐면 그 당시 세계 최초로 만국 박람회가 런던에서 열렸거든.